경기 시작합니다. 홍소가 신라, 청소가 장골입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는 양측 싸움소 모두 패배를 기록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한쪽 싸움소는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초반 탐색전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치열하게 머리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신라와 장골이. 정말 다양한 경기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소의 신라. 자, 청소 장골이 3라운드까지의 경기 경험이 있습니다. 자, 서로의 뿔각이 상당히 거슬려 보입니다. 분주히 움직여 봅니다. 신라와 장골이. 크고 작은 공격보다는 계속해서 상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신라, 장골이. 여전히 자리싸움을 펼치고 있는 신라, 장골이. 들어갑니다. 신라. 자, 뒷걸음질 하는데요. 장골이. 자, 경기는 끝날 때까지 확정 지을 수 없습니다. 밀어보려는 신라. 반격 시도하는 장골이. 밀고 밀리는 싸움. 신라와 장골이.
버티는 신라 밀어봅니다. 장골이. 장골이가 한번 밀어봅니다. 자, 자세가 불안한데요. 청소 장골이 풀어내고 반격하는 장골이. 장골이가 밀치기를 시도합니다. 장골이. 홍소 신라 버틸 수 있을지 버텨냅니다. 신라 다시 한번 더 밀어보는 장골이. 밀어보는 장골이. 장골이 계속해서 밀어봅니다. 버텨냈습니다. 신라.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갑자기 간격을 두는데요. 두 싸움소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 1라운드에서 끝이 냈지. 이대로 1라운드를 넘길지. 머리를 맞대고 호흡을 한번 조절해 봅니다. 장골이와 신라. 밀어봅니다. 장골이 밀치기의 한판 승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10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